여러분 안녕하세요. 상가 건물 빌딩 전문 중개업소 묵동신도 공인중개사입니다. 여러분, 장기적인 경기 침체와 코로나 사태 등 경제위기가 시작된 가운데 지금 나라 전체가 총체적 위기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습니다. 결국 당국에서는 추석 이후에 경제 활성화 발표와 함께 부동산 규제에 대한 완화 조짐이 있어 보이기 때문에 그럼 부동산 경기도 조금은 숨통이 트이지 않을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작년 말부터 거래가 뜸해진 아파트나 주택시장과는 달리 이 상가시장은 소형 건물 위주로 매수문에 그러지 않고 또 가격도 계속해서 상승 국면을 이어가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은 경기 한파에도 불구하고 매수세가 꾸준한 상가시장을 분석해보고 그중에서 위치와 상권이 좋고 또 투자가치와 미래가치가 높은 상봉동 소재 상가 건물에 대한 브리핑을 해드리고자 합니다. 오늘 소개된 상봉동 상가 건물은 동일본 대리본 최중심에 위치해서 위치가 좋고 지하 1층과 지상 4층의 주택이 없는 올 상가 건물입니다. 대지 면적이 153평, 연면적이 310평으로 여기는 주차장이 넓어 편하고 또 건물이 대립에 길게 접해서 가시성이 무척 좋은 상가인 것입니다. 해당 상가 건물은 1983년도에 사용승인을 받은 연식있는 건물로서 건물 관리 잘 되어 있어 깔끔하고 럭셔리하며 상가, 사무실, 사옥, 병원 등 다용도로 사용 가능한 상가 건물입니다. 여러분, 부동산 항시 역동성이 있어 늘 변하는 것입니다. 고객님들이 상가 건물이나 꼬마 빌딩 등을 찾는 이유가 있는 것입니다. 경제 위기나 코로나 사태 같은 불확실한 상황 속에서도 상가 건물은 꾸준하게 임대소 올릴 수 있고 또 나중에는 세차익도 거뜬하게 걸 수가 있는 장점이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러나 주식이나 가상화폐 등 경기 침체가 오래 지속되다 보니까 수익이 불분명해 투자하기가 무척 조심스러운 것입니다. 여러분, 고객님들의 상가건물을 많이 찾는 또 다른 이유는 이 아파트 주택은 규제 강화로 말미암아 세금이 중과되기 때문에 비교적 규제에 따른 상가 쪽으로 투자자들이 몰리기 때문인 것입니다. 현재 강남 부동산 가격이 너무 많이 올라있고 또 매물 찾기도 무척 힘든 상황에서 새로운 투자를 찾아서 발길이 움직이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까지는 상대로 저평가되었던 중랑과 비로소 투자자들 관심을 받게 된 것은 도심의 접근성이 양호하고 또 교통환경이 무척 좋기 때문인 것입니다. 여기에 최근엔 상봉터미널 같은 대규모 개발 호재가 연이어 나오면서 중랑의 강남이라는 신조어까지 생겨나게 된 것입니다. 저희 신도부동산 이곳에만 3년 동안 고객 여러분과 함께하고 있으며 원근각지에서도 저희 부동산을 믿고 찾아오는 고객이 많은 것입니다. 여러분, 상가건물은 무엇보다도 꾸준하게 임대소 올릴 수가 있고 또 집가 상승에 의한 세액도 거뜨길 수가 있기 때문에 앞으로 상가 건물에 대한 투자 열기는 더욱 고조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지금 투자해 놓으셔야 앞으로 개발 이익과 함께 세차익도 거뜬하게 걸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오늘 저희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저희와 함께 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